조사를 하겠다고 한 바가 있죠.
예, 지금 조사 중이죠.
지금 조사 중입니다.
예, 예.
언제 정도 끝날 걸로 예상되십니까?
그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신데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됐거든요.
네.
조사 조치한 지가. 아시다시피 그런 담합의 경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. 참고적으로 아, 지금 유럽하고 미국에서도 그 일부 담합을 그 조사해서 하는데 한 삼 년 정도 걸렸습니다. 아무튼 저희가 아, 모든 음, 그 관심을 갖고 철저히 좀 신속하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근데 사실 이, 이 씨디금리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이 수없이 많다는 건 뭐 잘 아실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?
알, 알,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더 분명하게 판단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.
어. 그 뭐 마이너스 통장 쓰는 사람들은 거의 다 해당이 된다고도 볼 수 있는데 자기 금리가 지금 정당하게 매겨진 것인지 부당한 다, 담합에 의해서 안 그래도 지금 가계부채, 가계부채 때문에 전 뭐 국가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판에 또 많은 경제적 부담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게 지금 어 정당한 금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뭐 몇 달은 몰라도 삼 년씩 이렇게 그 결과를 기다려야 된다는 게 좀,
아니, 그 미국이나 유럽의 경우 그렇게 그 시간이 많이 걸렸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저희가 아무튼 최대한 그 이것을 그, 그 신속하게 하되 분명하게 예, 짚어보겠다는 말씀드립니다.
예. 아, 그래 지금 어, 현 정부가 뭐 내년 이월 이십오일까지가 임기인데 물론 이제 공정거래위원장이 그 임기에 연동되는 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현 정부하에서 벌어진 일이 이, 이, 이제 이렇게 드러난 일인데 그 일에 대해서 뭐 좀 뭔가 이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안심할 수 있는 답변을 좀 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최대한 그 이 서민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신경을 써가지고 아무튼 그 이 집중을 하겠다는 말씀입니다.
예, 그냥 제가 하여튼 계속 좀 그 체크를 하려고 하니까 그 점에 관해서 좀 그 국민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쳐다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, 좀 더 이렇게 그 민감하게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